이천일 년 데뷔하고 같은 해 해체된 대한민국의 삼 인조 걸그룹. 그룹 결성 전부터 공식 홈페이지에 각종 팬서비스 동영상을 스트리밍시키며 팬덤 형성에 박차를 가했으며 데뷔곡의 유명 방송인이자 모델이었던 김지경이 작사가와 스타일리스트로 참여했고 안무는 홍영주, 코디네이터에는 삐삐밴드 출신으로 당시 솔로 활동을 했던 이윤정이 맡아 화제가 되었는데 당시는 생소했던 콩가 리듬을 담은 곡 자체도 꽤 호평을 받으며 주목받는 신인이었다. 데뷔 무대는 이천일 년 팔월 오일 에스비에스 인기가요라는 기사가 있다. 콩가 리듬을 활용한 편곡의 아이돌 그룹 같지 않은 시원한 가창력을 겸비한 소녀들이라면서 음악 평론가들의 리뷰 사이트에서도 호평을 받았다. 비슷한 시기에 데뷔한 투야와도 자주 비교되어 두 그룹 간의 라이벌 구도도 조금 있었다. 하지만 이들의 활동은 립싱크 논란으로 인해 오래가지 못했다. 그렇게 활동을 이어가던 이천일 년 팔월 말 돌연 이 집 앨범을 준비한다며 홈페이지에 공지를 올린 채 모든 활동을 종료해 팬들을 당황시켰다. 팔월 초 에스비에스를 시작으로 중순에 케이비에스 뮤직뱅크까지 잘 출연하다 갑자기 활동 중단을 선언한 것. 그러던 중 모 걸그룹이 대리 녹음을 한 게 발각되어 가요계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었는데 해당 걸그룹이 자신들의 앨범에 본인들의 목소리를 넣지 않고 다른 객원 보컬의 목소리로 녹음된 음반을 발표하고 립싱크 무대에서만 활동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당시 온라이브 방송으로 재편될 예정이었던 엠비씨 음악캠프의 시스템을 모르고 팔월 이십오일 출연 스케줄을 잡았는데 막상 에이알도 하나 없는 생라이브를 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자 결국 방송을 포기했고 멤버들은 자신들이 녹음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로드 매니저한테 털어놔 이에 큰 충격을 받은 매니저는 바로 퇴사 후 이 사실을 기자에게 제보를 하며 언론에 공개한 것이다. 걸프렌드 측은 자신들도 앨범 프로듀서에게 사기를 당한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가연을 제외한 은지, 써니 파트만 대리 녹음을 했다고 시인했다. 당시 앨범 프로듀서는 유명 여성 그룹들의 예를 들어가며 원래 이렇게 다들 하는 거다 하며 임의로 작업을 진행시켰고 막상 우리가 재녹음을 하려 하자 이미 완성이 됐으니 필요 없다. 들어나 보라라고 했다고. 당연하지만 멤버들은 최대한 녹음을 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이후 앨범 프로듀서가 잠적함에 따라 어쩔 수 없이 객원 보컬이 녹음해준 일 집 앨범을 발표했고 활동을 이어가던 중 음악캠프 스케줄 취소건과 매니저가 일을 그만둠에 따라 일 집 앨범을 포기하고 새로운 이 집을 준비하던 와중에 대리녹음 사실이 보도되어 이러한 파장이 일어나게 된 것이다. 사건이 터지고 나서 걸프렌드 소속사는 명예 회복을 위해서라도 본인들이 직접 녹음한 이 집을 들고 컴백하겠다고 밝혔지만 몇 달 뒤 동년 시월에 팀 해체를 선언했다. 소속사 관계자 인터뷰로는 팀의 메인 보컬이자 구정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었던 막내 가연은 솔로 가수로, 걸프렌드 합류 전 연기 경력이 있던 은지는 배우로 다시 활동을 재개할 것이고 해외파 출신이었던 리더 써니는 미국으로 돌아가 활로를 구상 중이라고 밝혔지만 녹음에 참여한 유일한 멤버였던 가연만이 약 십 년 후 트로트 걸그룹 엘피지의 멤버로 복귀했을 뿐 나머지 둘은 아무런 소식이 없다.